단순히 이 영상을 보는 것을 넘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해석하는 눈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이 문장이요, 그냥 좀 무서운 정보처럼 들리세요? 사실은 이건 우리가 매일 아침 출근길에 오르는 그 만원 버스 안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아주 치밀한 심리 게임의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범죄 심리학의 눈으로 보면 버스는 그냥 이동수단이 아니에요. 어떤 이들에게는요, 완벽하게 설계된 사냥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근데 왜 하필 버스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누군지도 모르는 채로 좁은 공간에 빽빽하게 뒤섞여 있잖아요. 바로 이 독특한 환경이 범죄자들한테는 자신의 나쁜 의도를 감출 수 있는 최고의 방패막이가 되어주거든요. 이걸 전문가들은 환경적 알리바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운전기사님은 운전하느라 바빠서 승객 한 명 한 명을 다 지켜볼 수가 없죠. 사람들은 계속 타고 내리니까 범행 후에 그냥 인파 속으로 쓱 사라지면 그만이에요. 범죄자 입장에서는 이거 뭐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 아주 매력적인 환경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그 포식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사냥감을 고를까요? 이거 절대 아무나 막 고르는 게 아닙니다. 아주 냉정하고 또 계산적으로 누가 가장 약한가를 평가하는 일종의 보이지 않는 오디션이 시작되는 거예요.
범죄자들은요, 버스에 딱 올라타는 그 순간부터 모든 승객을 스캔하면서 조용한 면접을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첫 번째로 알려드리는 1%만 아는 인사이트인데요. 그들은 말 한마디 안 섞어도 오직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몸짓, 그 신호만으로 가장 손쉬운 표적을 귀신같이 골라낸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그 범죄자의 눈으로 버스 안을 한번 쓱 훑어본다고 상상해보세요. 저기 허리 꼿꼿이 펴고 창밖이랑 주변 사람들을 번갈아 살피는 사람이 있네요. 저 사람은 바로 탈락입니다. 너무 비용이 많이 들 것 같거든요. 반면에 저쪽 구석에서 스마트폰에 고개를 푹 파묻고 구부정한 자세로 서 있는 사람. 아, 저 사람에게 시선이 딱 꽂히는 거죠. 속으로 찾았다 라고 외치면서요.
범죄자에게 보내는 가장 강력하고 매력적인 신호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주변 세상과의 단절입니다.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전혀 관심 없다는 그 모습은 사실 온몸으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지금 여기에 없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아무런 위협도 되지 않아요. 축 처진 어깨, 바닥만 보고 있는 시선, 이런 몸짓 언어는 심리적으로 위축되어 있다는 신호, 다시 말해서 무슨 일이 생겨도 그냥 참고 넘어가거나 시끄럽게 만들고 싶어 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뜻으로 정확하게 해석됩니다.
아, 이건 정말 솔직히 고백해야겠는데요. 제가 이 자료를 처음 봤을 때 정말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왜냐면 버스에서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끼고 팟캐스트 세상에 푹 빠져있던 게 바로 저였거든요. 저는 그냥 제 시간을 즐기는 무해한 습관이라고 생각했는데 나쁜 마음을 먹은 누군가에게는 저는 완벽하게 준비된 표적입니다 라는 초대장을 보내고 있었던 셈이죠. 진짜 중요한 깨달음은 가끔 이렇게 불편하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표적을 고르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범죄자가 와, 이 사람이 확실하다고 최종적으로 확신을 내리는 그 결정적인 순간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바로 이 순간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실수처럼 보이는 이 찰나의 순간이 사실은 가장 의도적이고 치밀하게 계산된 시험이라는 점.
이게 핵심이에요. 이런 식이죠. 일부러 어깨를 툭 부딪히거나 몸을 슬쩍 기대면서 당신의 개인 공간 안으로 쓱 들어옵니다. 바로 이때 당신의 반응을 살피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움찔하면서 자리를 피하거나 아무 말 없이 그 상황을 그냥 받아들이면 범죄자는 속으로 쾌재를 부릅니다.
어, 허락했구나. 이 침묵의 동의가 바로 범죄를 실행해도 좋다는 청신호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버스 안의 모든 위협이 이렇게 계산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때로는요, 전혀 다른 규칙을 따르는 훨씬 더 예측하기 힘든 종류의 위협과 마주칠 수도 있어요.
늦은 밤, 텅 빈 버스 안의 그 서늘한 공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때 마주칠 수 있는 위협은 무언가를 훔치거나 성추행하려는 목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건 전위된 공격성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자기 안에서 들끓는 분노를 가장 만만해 보이는 대상에게 그냥 폭발시켜버리는 경우예요. 이건 계산이 아니라 폭발 그 자체가 목적인 거죠. 이런 유형의 가해자는 합리적으로 손익을 따지지 않아요. 버스가 1분 늦었다는 사소한 이유로, 옆 사람이 실수로 자기 발을 밟았다는 작은 이유만으로도 갑자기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변을 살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치밀한 포식자뿐만 아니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런 시한폭탄 같은 사람을 미리 감지하기 위해서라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숨막히는 게임에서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아니죠. 포식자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이해했다는 건 이제 그 결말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시 쓸 수 있는 힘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1%만 아는 인사이트가 나옵니다. 방어적인 신호를 보낸다는 게 공격적으로 행동하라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이건 그냥 나는 내 주변 상황을 똑똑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존중해주세요라는 조용하지만 아주 단호한 자신감의 표현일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신감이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되어줍니다.
여러분의 방어 도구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허리를 펴고 당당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 시선을 스마트폰이 아니라 주변을 향해 두는 것, 그리고 혹시 누가 내 공간을 침범하면 싸우지 말고 그냥 침착하게 내 자리를 다시 잡는 것. 이 간단한 행동들이 모여서 포식자의 시나리오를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거예요. 나는 당신이 찾는 그런 만만한 표적이 아니다 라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사실 저도 이 모든 걸 알기 전에는 그냥 무심코 버스에 몸을 실던 수많은 사람들 중 한 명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죠? 이 보이지 않는 신호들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 자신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요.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여러분이 남들과 다른 깊이의 사고를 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